행복을 향한 나의 눈이 번쩍, 지혜를 향한 나의 귀가 번쩍,
세상을 향한 나의 마음을 활짝 열리게 해줄 신부님의 토요특강.
참 예수님, 오늘은 행복지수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에는 우리나라 크기에 대한 말씀을 드렸어요. 두 번째 시간에는 우리나라 국민소득에 대한 말씀을 드렸어요. 세 번째는 대륙국가 섬나라, 한반도 대륙국가 섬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눴고, 오늘은 이제 네 번째입니다. 행복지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나라가 행복지수가 뭐 70이다, 뭐 59이다, 뭐 여러 가지 통계가 있는데, 요즘 나온 거는 여기는 2019년에서 2021년 이 행복지수는 1위가 핀란드입니다. 핀란드. 제가 핀란드를 가봤는데, 그리고 행복지수 산정하는 방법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거가 얼마나 환경이 좋으냐, 이 굉장히 중요한 거를 했는데 우리나라는 23점 받았어요. 소득, 돈 버는 것도 중요하죠. 이건 26점 받았어요. 돈 많이 벌어요, 우리. 고용은 28%. 우리나라가 사실은 일하기 싫어해서 그렇지, 뭐 취직하겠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취직할 수 있죠. 그 다음에 공동생활이 35점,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았죠. 불행하게도 교육은 6점을 받았어요. 굉장히 조금 받은 거죠. 그러니까 교육 환경이 우리나라가 상당히 열악한 거죠. 이 교육은 뭐 여러 번 걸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환경 28점, 시민 참여가 10점밖에 안 돼요. 많은 분들은 사회에 관심이 없는 거죠. 세상에 관심이 없는 거죠. 물론 광화문에 가보면은 뭐 그냥 뭐 정말 다 미쳐있는 사람들만 모여 있는 것 같기는 하지만은 대부분의 국민들은 관심이 없어요. 보건은 우리가 32점, 가장 높은 점수를 내고 있죠. 삶의 만족도는 17점. 치안이 좀 9점이라고 그러는 게 조금 이해가 안 돼요. 우리 치안이 굉장히 좋은데, 일과 생활의 조화가 33점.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런 OECD보다 훨씬 높아요. 덴마크가 2위고 아이슬란드가 3위예요. 다 북유럽입니다. 스위스랜드, 그 다음에 네덜란드, 룩셈부르크, 스웨덴, 노르웨이, 파리까지가 다 북유럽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뭐 주거, 환경, 뭐 교육, 뭐 그다음에 일자리 만족도, 그다음에 의료, 뭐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 있는 거예요. 부탄이 세계 1위라는 거는 그냥 자기네들이 그냥 행복했기 때문에 세계 1위라고 얘기하는 거지. 이런 항복의 잣대를 대면은 너무너무 힘든 나라죠. 너무너무 힘든 나라죠. 자, 이 8위까지가 전부 다 북유럽인데 이 국가들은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에요. 사회주의 국가예요. 사회주의 국가. 그러니까 세금을 왕창 내는 거예요. 대부분이 한 45%의 세금을 내고 돈을 더 많이 버는 최고의 사람은 63%의 세금을 내요. 이번에 저도 고소득자로 분류가 돼갖고 저도 세금을 49%를 냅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책을 냈기 때문에 책하고 여러 가지 뭐 제가 책임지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49% 정도 하는데 그러면은 유튜브 수익까지 합치면은 거의 세금을 제가 1년에 2억에서 3억 정도 냅니다. 49%의 존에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저는 별로 억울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 세금이 국가 정부로 들어가서 그 정부가 요즘 뭐 또 이제 새 예산안 짜고 있는데 그래서 난 지정했으면 좋겠어. 내 세금이 어디에 쓰여졌으면 좋겠다라고. 어느 정도 부분은 1억 정도는 막 태어나는 애들 집에 한 달에 100만 원씩 둘 태어나면 200만 원씩 지원해 주는데 그러면은 내가 한 100가정은 책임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100가정 내 세금으로. 그래서 그런데 하여튼 북유럽 사람들은 그렇게 나가는 세금을 아까워하지 않아요. 어려운 사람을 도와준다. 그래갖고 만약에 뭐 핀란드나 덴마크나 같은 정책을 쓰는데 얘가 대학을 졸업했어. 근데 곧 회사에 취직을 했는데 안 맞아. 좀 아주 boring해. 안 맞고 지루하고 그래. 그래서 난 못 다니겠어. 그러면은 나라에서 너 그럼 뭐가 제일 마음에 하고 싶은 일이 뭐냐? 그럼 얘가 찾으면은 국가에서 교육을 시켜줘요. 다시. 2년이고 3년이고 그때 학비 다 대줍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뭐가 중요하냐면 회사를 교육이 끝나면 회사를 찾아줘요. 연결을 해줘요. 취직까지 책임을 지는 거지. 그러니까 취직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으니까 국민들이 행복하고 아이들이 해맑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핀란드가 그래요. 나중에 교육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겠지만은 핀란드는 공부 못하는 애들을 따로 과외 선생을 붙여요. 공부 잘하는 애들은 전혀 관심이 없어요. 공부 못하는 애들 만약에 미분을 못한다. 미분 과외 선생을 붙여요. 적분을 못한다. 적분 과외 선생을 붙여요. 역사를 모른다. 그럼 역사 과외 선생을 붙여요. 그래갖고 아이들이 1등을 골라내는 게 아니라 꼴등을 정상적으로 올리는 교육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느 정도, 그리고 얘네들은 중요한 거는 반에서 1등을 누가 하는지 몰라요. 자기 성적은 누구만 볼 수 있느냐면 자기만 볼 수 있어요. 남의 성적은 볼 수 없어. 내가 이게 50점 맞았네? 내가 100점 맞았네? 자기만 알아. 다른 사람은 몰라. 이게 인간이 언제부터 불행은 시작되느냐? 비교 당하면서부터 인간은 불행하기 시작해요. 시기 질투가 언제 나오냐면 비교 당하면서부터 시기 질투가 나와요. 경쟁이 있으면서부터 시기 질투가 나오는 거예요. 미움, 온갖 음모 이런 것들을 다 꾸미는 게 경쟁, 그 다음에 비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9위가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이 그렇게 아랍권에 쌓여갖고 괴로운데도 뭐 물론 제가 이스라엘을 많이 많이 다니지만은 이스라엘은 좀 독특한 민족인 것 같아요. 10위가 뉴질랜드. 이건 뭐 충분히 이해가 돼요. 11위가 오스트리아입니다. 유럽에 있는 거죠. 그 다음에 12위가 오스트레일리아, 오세아니아 주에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13위가 아일랜드. 이런 거 보면 종교가 강한 나라들이 전부 다 행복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14위가 독일, 15위가 캐나다, 16위가 United States, 미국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나라가 크고 돈이 많고 힘이 세다고 행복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20위가 프랑스입니다. 자, 제가 좀 묻고 넘어가고 싶은 것은 제가 강의 처음 시작할 때는 세계 70위였어요. 그 다음에 59위까지 내려가고 행복지수가 많이 내려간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많이 많이들 행복해한 거예요. 자, 우리나라가 수출은 세계 7위고 군사력은 세계 6위고 그 다음에 GDP는 세계 12위인데 행복지수 좀 문제가 있는 거죠. 적어도 한 15위 안으로는 들어서야지 경제력하고 행복하고 비슷하죠. 근데 왜 이렇게 행복지수가 뒤로 밀리느냐? 이유가 있죠. 왜 그러냐면은 성적 위주의 교육을 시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애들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 거예요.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태원에 가갖고 스트레스를 풀으려고 그러다가 그런 불상사가 일어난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이태원 이 불상사는 우리 어른들의 책임이 크다고 봐야 돼. 계속 애들이 숨통 트일 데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숨통 트일 데가 없잖아요. 우리는 초등학교 때는 뭐 우리는 공부라는 걸 모르고 자랐으니까 공부라는 건 모르고 자라고 성적 비교를 난 해봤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물론 뭐 제가 몇 등 한 거 정도는 가끔 알긴 알았지만은 내 점수에 대해서 별로 전 관심이 없었어요. 집에서도 공부해라라는 말은 거의 들어봤던 적이 없어요. 아프지 마라.
지금도 나이가 58인데 사람들한테 신부님 뭐 좀 강의 좀 준비 좀 잘하세요 이런 얘기 들어온 적이 없어요. 아프지 마라. 이게 내 평생의 숙제인 것 같아. 아프지 마라. 그리고 신부님 죽으면 안 된다. 오래오래 우리랑 같이 있어줘라. 그런 거 보면 나는 사실 행복지수가 대한민국에서도 거의 top 안에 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우리는 국민소득이 3만 달러가 넘었어요. 3만 달러가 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막 안달 안 떨어도 굶어 죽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무리한 투자만 안 하면은 그냥 그냥 먹고 살아요. 그리고 이제 제 강의 한국의 이해를 잘 따라오시면은 아, 내가 참 좋은 나라에 살고 있구나. 그리고 이 긍정적인 마인드로 우리 30만 명 다볼사이버 교우들이 마음을 바꾸고 그 영향을 미친다면은 훨씬 좋습니다. 아까 화면은 안 떴지만은 다시 여기는 화면이 떠갖고 다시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지금 다문화는 111만 9,267명이에요. 한국에서 출생한 다문화 자녀는 69만 716명, 귀화한 다문화는 20만 9,663명, 외국인 결혼 이민자는 17만 4천 명, 외국인 기타 나 한국이 좋아갖고 귀화한 사람은 4만 4,766명입니다. 그래서 아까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우리는 이렇게 포용적인 마음을 많이 가져야 돼. 한반도에 반도 국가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마음이 좁다고 그래요. 근데 좀 넓은 마음을 우리가 좀 갖고 생활을 하면은 대한민국 정말 살기 좋은 나라, 경쟁력 있는 나라, 평화로운 나라, 그 다음에 착한 나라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구석기 이전 선사시대부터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청동기 시대, 그 다음에 고조선, 고구려, 신라, 백제, 뭐 부여 이렇게 나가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왕, 세종대왕, 광개토대왕, 장수왕, 뭐 김춘추, 뭐 이런 걸로 쭉 전개해 나가갖고 한국을 여러분들이 좀 잘 좀 훑어보고 자신감 가질 건, 자긍감 가질 건 갖고 반성할 건 반성하고 바꿀 건 바꾸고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